무엇이 나에게 자유를 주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큰 고문은 뭘까요? 그것은 아마 자유의 박탈입니다. 자유를 박탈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네, 감옥입니다. 감옥은 범죄를 저지르면 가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가장 힘든 것은 수감 기간 동안 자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감옥에는 절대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감옥에서 아무리 진수성찬이 나온다 하더라도 자유가 박탈되었기 때문에 그곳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마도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자유는 모든 사람에게 속하는 가장 귀중한 것이고, 자유는 모든 인류, 인류가 누려야 되는 보편적 가치입니다. 그래서 자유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감옥은 바로 그 자유를 빼앗은 형벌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몸이 가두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은 창살 없는 감옥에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선포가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랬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진리 안에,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려면 예수님의 말씀에 거해야 됩니다. 거하다라는 이 단어는 영어에서 abide라고 합니다. 이 abide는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살다라는 뜻입니다. 다 뜻이 통하지만 특별히 살다라는 뜻이 더 있습니다. 내 말을 준수하면, 내 말을 지키면, 내 말을 따르면 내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것은 제자가 되는 가장 큰 우선순위입니다. 말씀을 받지 않고 말씀 없이 주의 제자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 자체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 땅에 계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위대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내 말에 거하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은 미국 중앙정보국의 비공식 모토입니다. 성경 구절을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비공식적으로 사용하는 씨아이에이의 모토입니다. 라틴어로는 Veritas vos liberabit 이렇게 딱 써놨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학교도 교훈으로 사용하는 학교가 있죠. 대표적으로 연세대학교입니다. 연세대학교에 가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글을 새긴 비석이 있습니다. 이 말씀 밑에 분명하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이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 여러 대학교에서 이 말씀을 학교의 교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고 그 진리를 통하여 우리 마음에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거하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하다는 헬라어로 μένω라고 합니다. 이 μένω는 계속 존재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단순히 잠깐 찰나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전세를 얻어서 이 년마다 이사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데 전세로 살 것입니까? 월세로 살 겁니까? 영원히 말씀 안에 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만 진정한 자유가 우리 온몸에 흐르지 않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그의 위에 머물렀다. 머물렀다. 여기 머물렀다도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을 때 풍성한 열매를 한두 개 맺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거하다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보고 가겠습니다. 거하다는 견디다라는 말이 휘포메노입니다. 아까 거하다를 메노라 그랬죠? 휘포가 하나 더해졌습니다. 여기서 휘포는 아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입니다. 그리고 거하다, 머물다의 뜻인 메노와 합쳐져서 견디다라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래 머물 때 우리는 모든 것을 견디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견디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 고난도 어려움도 버거움도 우리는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억지로 견디려면 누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할 때 너희가 어떻게 된다고 말씀했습니까? 제자가 된다. 한마디로 지난번에도 설교를 했지만은 말씀 없는 무리는 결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말씀이 들어갈 때 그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위대한 선포는 박해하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선포했다라고 삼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학교에 들어오려면 꾸준히 주의 말씀에 거하는 자만이 가능하며 제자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제자가 아니라 무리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무리는 군중입니다. 군중은 떠밀리는 대로 가는 사람입니다. 목적도 없습니다. 앞 사람이 가니까 그냥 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은 하지만 겉모습과 이름은 쥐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늬만 크리스찬이지 않습니까? 이름만 크리스찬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유명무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머무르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제자는 일시적으로 단, 단기적으로 끝내는 교육이 아니라 평생 교육입니다. 평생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 때 우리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짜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교회가 평생 교육센터다. 교회는 평생 교육센터예요. 매일 교육이 일어나잖아요. 주일마다 평일날에도 만들면 다 되잖아요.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 무리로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말씀 안에 거하면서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진정으로 주님의 제자가 된 자에게 어떤 특권을 주십니까? 진리를 알고 그 진리가 너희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여기서 진리는 한마디로 예수님 자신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말씀 자체입니다. 예수님이신 진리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 말씀하십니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슬픈 자를 위로하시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안에 날마다 머물러 있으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치료하심과 자유함과 위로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위로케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고민이 있고 우울하고 하다, 한다 할지라도 어떤 사람에게 다 털어놓아도 근본적, 근본적 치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할 때에 온전한 치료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 것을 뭐라 그러죠? 칭의라고 합니다. 이 칭의는 우리를 죄책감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고 심한 두려움에 예속시키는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여러분을 의인이라 칭하셨습니다. 의인이라 칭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는 우리를 의식법과 장로들의 유전과 전통이라는 무거운 짐에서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진리를 알고 누리고 믿는 것이 실제적으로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우리의 편견과 실수, 그릇된 생각과 욕심, 죄의 권세로부터 이 진리가 벗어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죽음의 어둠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줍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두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유일한 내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진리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의 길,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어떤 인간도 어떤 교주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 진리를 사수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순교가 있었습니까? 기독교는 순교의 역사이며 피의 역사입니다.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교회는 순교의 공동체라 할 수 있습니다. 순교를 회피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공동체 일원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대목에서 제가 쓴 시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보게 어디로 가는가? 산이야 천갈래 만갈래 어떤 길이든 가는 곳이 길이라네. 돌아가면 어떻고 뭐로 가면 어떠냐. 정상에 오르면 그만이지. 천국은 그렇지 않다오. 오직 한 길뿐이라. 그것을 어찌 모르는가. 그 길만이 진리의 길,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 예수 그리스도뿐이라오. 이 길 저 길 묻지 마소. 돌에다 물어본들 나무에다 물어본들 어떤 길이 진리인지 알 턱이 있겠는가. 헛된 세월 낭비 말고 성경에다 물어보소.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신 주님 말씀 귀 기울이소. 우리는 주의 말씀 안에 거하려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수님의 선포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말씀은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와 기쁜 소식을 전했는데 유대인들은 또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다. 그러므로 날 때부터 우리는 자유로우며 생득권인 자유를 한 번, 한 번도 잃어본 적이 없다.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도 예속된 적이 없다. 그런데 어찌 우리 유대인들에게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할 수 있는가? 반문했습니다. 그들이 분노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치 유대교회의 민족이 어떤 형태든 예속되어 있다는 뜻이었고, 또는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모두 모두 그 예속 가운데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의미, 의미 때문에 유대인들은 반발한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주는 자유는 혈통이 아니라 바로 선물입니다. 내 조상이, 내 부모님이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해서 나도 태어나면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알고 고백하고 주의 말씀에 거해야 됩니다. 내가 믿지 아니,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유는 태어나면서 물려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유는 예수님께서 개인적으로 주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유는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진리 안에 거할 때 그 자유를 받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자유는 바로 방종이 아니라 뭐죠? 순종입니다. 자유라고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가 있는 나라라고 해서 법도 없이 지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법의 테두리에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법이 없으면 오히려 자유가 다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무법천지가 되면 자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해수욕장에서 누구든지 수영을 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넘어가지 말라고 줄을 쳐놓은 곳이 있는데 거기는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 자유라고 해서 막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네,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넘어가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못 넘어가게 해놓은 것입니다. 물고기가 바깥에 나가고 싶다고 해서 나오게 되면 그 순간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있을 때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로 그 진리를 우리는 알고 자유를 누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로 그 진리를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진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진리를 거스려 잘못하는 것은 불충이며 배교이며 간음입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은 그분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리를 말과 행위만이 아니라 가장 깊은 내면에 담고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를 그냥 단순히 수다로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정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자유롭게 살기 원한다면 진리를 아는 것으로 더 나아가 진리의 삶을 살고 우리 자신 자신이 진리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진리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철학자 키르케고르는 말했습니다. 진리란 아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다. 우리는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 뿐만 아니라 진리의 사람이 될 때 우리 삶은 뭐죠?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안다고 해서 가치 있는 삶이 아니라 알 뿐만 아니라 그 진리를 실천하고 살아갈 때 그 삶은 진정 가치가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진리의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고결함에 이르는 가장 깊은 비밀입니다. 이것은 진리 안에 거하는 자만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자만이 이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자신의 인생에 대한 책임을 지려는 가장 귀한 형태가 진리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하나님은 빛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빛 안의 삶은 바로 진리의 삶입니다. 진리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에 우리의 존재를 걸어야 합니다. 우리의 존재를 진리 안에 빛 안에 살 때 확실하게 정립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수학 개념이 정립되지 않으면 그 문제를 풀어갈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리 안에 빛 가운데 살 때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진리의 삶이 정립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라고 하십니다. 자유와 종을 예수님은 대조시킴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도 죄의 종이 종의 신분에서 면제되지 못한다. 너희들이 아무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죄에서 면제되지 못한다. 왜냐하면 죄를 짓는 모든 사람이 죄에 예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율법을 철저히 준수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떤 힘으로도 죄의 종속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나의 죄된 모습을 벗어나기 위해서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의 진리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은혜를 받아야만 자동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은혜를 계속 들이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언제 또 바닥이 나가지고 또 헤맬 수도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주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죄의 종노릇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끊기 위해서 입을 앙다물고 결심한다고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감옥 안에 있으면 자유를 잃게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머물러 살게 되면 우리에게 자유의 삶을 주십니다. 그 자유를 누리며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유는 아는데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면 그 자유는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 죄 안에 계속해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그릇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율법 준수를 포함하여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죄의 종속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보다 우월하며 무지하신 구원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은 자유의 영적 측면을 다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모든 불순종은 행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소원하게 만들고 어쩔 수 없이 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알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삶 가운데 실천할 때에 우리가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죄는 인간을 종으로 만듭니다. 죄를 극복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죄의 행위와 습관은 벗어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종은 어떻습니까? 가족적인 유대관계가 없기 때문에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영원한 지위가 보장되기 때문에 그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머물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또 말씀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 자유, 자유롭게 하리라는 선포를 하시고 이제 삼십육 절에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라고 선언합니다. 자, 선언과 선포의 말이 비슷하지만 좀 다른 것 같아요. 선포는 일종의 알리는 것이고 선언은 뭐죠? 확정 짓는 것이다. 그러고 보니 좀 다른, 다르네요. 선포는 알리는 것이고 선언은 확정 짓는 것이다. 법원에서 삼심, 삼심, 삼심을 대법원에서 하잖아요. 대법원에서 땅, 땅, 땅 해버리면 끝납니다. 더 이상 돌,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육 절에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라고 선언을 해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의, 예수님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자유로우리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권세를 갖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 나사렛 예수는 자유롭게 살려면 누구나 따라야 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이에게나 노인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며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이나 잘생기고 부유하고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을 막론하고 남자나 여자 모든 인종 모든 계급 모든 세대에 한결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 말에 거하면 누구든지 내 말에 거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로고스이며 세상을 향해 외치는 말씀의 의미 자체이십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참 내 제자가 되고 너희가 진리를 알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정으로 말씀을 가지고 말씀 가운데 거하는 제자는 진정으로 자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제자의 특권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무늬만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이름만 크리스찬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속 사람까지도 우리는 진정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참으로 주님이 원하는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자는 오늘 한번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말씀 가운데 거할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걸음이 되고 영양분이 되어서 우리는 진정 더 큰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자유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한다면 그 어떤 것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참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 이 자유를 나의 유익과 나의 사심을 위해서 사용하기보다 주님의 제자로서 또 다른 사람에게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전해지는 데 사용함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진리가 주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곧 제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정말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알아가는데 늘 우리가 귀 기울이고 시간을 투자함으로 말미암아 그 진리가 우리 마음속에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참된 자유로운 그러한 앞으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며 축복합니다.
아멘.